안녕하세요. 호주캐시입니다. 아, 오늘은 정말로 인기가 많았던, 관심이 많으셨던 사팔이 비자에 대해서 조금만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해가 좀 더 다 잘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영상이 있거든요. 하신, 하는 게 제가 받은 여러 가지 질문들을 종합해서 어, 답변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사팔이 비자 이야기를 아직도 많이 의심을 하시더라고요. 네, 뭐 의심하는 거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의심이 돼요. 여러분, 비자라는 게 정말 흐름을 잘 타는 거여야만 합니다. 비자가 어느 때 잘 주고 어느 때 안 주고 똑같은 비자라도 점수가 높았다가 낮았다가 하는 거거든요. 간호사도 저는 마찬가지예요. 제가 십 년 전에 일했을 때, 십오 년 전에 일을 처음에 시작할 때, 공부할 때는요, 정말 오, 괜찮다, 지금 바로 들어가면 영주 들어갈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다들 광고를 했나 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갑자기 점수가 바뀌고 영어 점수가 높아지고 그 다음에 뭐 경력이 있어야 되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로 문제가 정말 이제 계속 어, 계속 이거 달라고 하면서 요구를 하는 게 많아졌습니다. 말하자면 그때는 정말 어려웠던 시기고요. 그때는 제 친구들도 물어봤어요. 저한테 어, 제, 내 친구가 간호사인데 호주 가고 싶어 하는데 지금 가는 게 좋아? 라고 얘기했을 때 저는 단호하게 얘기를 했어요. <laughs> 아니, 진짜 안 좋아. 오면은 정말 너무 고생할 거야. 왜냐면 일자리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지금 십 년이 지나고 중간중간에 또 바뀌었지만 정말 지금은 정말 많이 필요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공개적으로 여러 가지 논문을 이렇게 보, 이런 논문을 보더라도 정말 많은 곳에서 지금 이민자를 뽑아야만, 뽑아야만 지금 호주 시스템이 돌아간다라고 많은 보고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 사실상 이거는 정말 뭐 팩트입니다. 어쩔 수가 없는 팩트예요. 지금 다시 돌아가서 사팔이 비자로 돌아가 볼게요. 단기 기술 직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단기 기술 직업군이라는 게 뭐냐면요, 여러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단기, 중기, 중장기라고 해서 이렇게 필요한 직업군을 이렇게 호주 정부에서 나눠놨는데, 지금은 자기들이 봤을 때는 서포트 워커가 중장기적으로는 우리가 계속 이렇게 이민자를 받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자기들의 리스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으로서는 필요하기 때문에 어, 야, 우리가 비자를 줄 테니까 빨리 받아서 데리고 오자. 진짜 좀 너무너무 필요해 라고 하는 시점에서 지금 장, 아, 지금 단기 기술자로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팔이 비자, 그래서 말하자면은 진짜 Temporary Skilled 비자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티에스에스. 이 사팔이 비자는 영주 비자는 아니에요. 그러면 바로 제가 promising을 한다고 했는데 promising의 단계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백팔십육 비자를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confuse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백팔십육 비자는 영주권 주는 비자예요. 백팔십육은 영주권 주는 비자이고 사팔이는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직종. 말하자면 우리가 지금 비자 줄게. 너 일하러 와라.
왜 여러분들이 호주에서 일을 하고 싶으셔도 일을 많이 못 하실 수 있잖아요. 하지만 TSS 비자를 갖고 있으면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자를 데리고 와서 일을 시키는데 대신 어, 너가 영구적으로 여기에 살 수 있는 어, 그 아, 라이트를 주진 않을 거야. 그 권리는 아직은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일팔육은 어 진짜 내가 너가 너무 필요하니까 지금 어 너가 계속 여기 살면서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해줬으면 좋겠다. 여기서 살면서 일도 하고 그래라 라고 하면 일팔육인 거예요. 아시겠죠? 두 개가 다른 거 아시겠죠? 일팔육 스트림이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일팔육은 세 가지가 첫 번째가 어, 직접 입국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스트림에서 Direct Entry 시스템인 거예요. 그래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가 어, 중장기 전략 기술 리스트에 들어가 있다면 여기서 제가 들어가서 어, 나 지금 이런 이런 직업군이거든. 그러니까 나 영주권 신청할래. 그러면 영어 점수 육 점 영 이상이야 하고 이렇게 바로 신청을 하면 됩니다. 두 번째가 임시 거주 전환 시스템, 그러니까 TSS 사팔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사오칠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일팔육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 어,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죠. 일팔육의 조건 중에 하나가 TSS 사팔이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제가 말씀드린 사팔이를 한다면 일팔육을 신청을 해서 영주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사십오 세 미만이어야 하고 또는 이제 영어 수준도 영, 어, 육 점 영. 그런데 진짜 이것도 지금 왔다 갔다 confuse 한 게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지금 Skilled Migration에 들어가게 되면 영어 오 점 오여도 괜찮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기들도 약간 confuse 한 것 같아요. 확실하게는 육 점 영을 맞아주시는 게 더 편하겠죠. 그렇죠. 맘 편하게. 근데 오 점 오도 지금 올려져 있다. 공식적인 홈페이지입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이제 오 점 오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항상 중요한 게 노동계약 stream, Labor Agreement Stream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노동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주 정부와 승인된 노동계약을 통해서 고용된 상태여야지 나중에 일팔육을 들어가서 영주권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스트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사팔이는 어, 좀 먼 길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먼 길일 수가 있죠. 지금 사팔이를 이 년에, 그 다음에 이제 영주권 일팔육을 신청하게 되면 삼 년, 총 오 년이 걸릴 수 있다. 아, 오 년 동안 어떻게 해. 정말 너무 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영어 공부를 하고 유학을 공, 하고 공부를 하고 하는 것도 공부하는데 삼, 사 년 걸리시죠. 그리고 이제 사는데 일 년 정도 걸려서 총 오 년. 뭐 살다 보면 딱히 그렇게 나쁜 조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일을 하시고 돈도 받으시면서 어 이제 이렇게 salary 있는 일을 하시면서 paid work 하시면서 일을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자녀들도 데리고 올 수 있는 조건이 된다. 그런데 여기에 또 제가 본 내용에서 보면은 사팔이나 either or 일팔육을 신청을 할 수 있다라고 나와요. 얘네들도 지금 <laughs> 사팔이도 받을 수 있지만 일팔육도 신청을 하면 받아줄 수는 있다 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어나 일팔육으로 지원해서 영주권 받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면 뭐 그거는 agreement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비자로 해서 들어갈지 그 nursing home이나 아니면 그 회사랑 연결을 해가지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비자가 들어가시는 거니까 일팔육을 푸시를 하실 수 있다면 푸시를 하시는 게 영주의 promising한 방법이다라는 거 말씀드려요. 지금의 사팔이가 그러면은 도대체 뭐가 좋은 거예요? 네, 이 회사가 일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회사가 나한테 너무 별론 거예요. 정말 하라면 다 해야 되기만 하는 뭐 그런 이제 정말 악덕 회사다. 악덕 회사를 안 만나시길 정말 간절히 바라지만 그렇다. 정말 마음에 안 든다. 나랑 너무 안 맞는 것 같다. 결도 다르고 다 다르고 다 애들도 같이 일하는 애들도 너무 이상하다. 그러면은 그만두실 수가 있고 다른 employer를 다른 employer를 찾게 되면은 그 동안에는 또 다른 이제 그 계약을 파기하고 다시 들어가는 건데, 예전에는 그 중간에는 일을 못했어요. 그럼 비자가 떠버리는 거라서 그때는 어 너 지금 일할 수 있는 자격이 아니잖아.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어, 진짜 아무 일도 못하고 어, 돈만 까먹고 있는 상황이 되거나 아니면 진짜 세되는 상황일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아졌죠. 말하자면은 employer도 얘네를 어, 너무 harsh하게 대했다가는 얘네가 떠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각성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도 선택지가 주어진 거잖아요. 네, 그, 어, 너 너는 싫은데 갈 건데 갈 거야, 나 싫어, 이렇게 <laughs> 갈 수 있는 선택지가 생기면 아무래도 마음이 좀 더 더 편해지죠. 어, 그러고 좀 마음이 좀 답답한 게 좀 풀리지 않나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선택지가 생겼다라는 거, 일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팔이는 호주에서 기술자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비자이고요. 그렇지만 바로 영주권을 주는 거는 아니다. 이거는 temporary 비자입니다. 근데 일팔육을 신청하는 기회가 될 수가 있다. 이 하나의 스트림이 되는 거죠. 어, 그런데 일팔육을 신청해야 하는데 만약에 신청할 수 있다면, 일팔육으로 들어갈 수 있다면 어, 바로 일팔육을 신청하는 거를 저는 강추드리고 그게 더 빠르고 어, promising한 길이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팔육을 한번 밀어붙여보자. 한국에서 한국 간호사 자격을 증명할 수가 있다면 여기서 굳이 써티 쓰리를 따지 않아도 된다고 나옵니다. ANMAC이라고 여기서도 간호사 이제 너가 일한 경력을 증명해봐 라고 나오는 게 있는데 여기서 그거를 어, 하는 그 기관에서도 여기 이제 간호사, 조무사, support worker들을 이렇게 어, 너네가 했으면 증명해봐 라는 그 기록을 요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요구하는 거를 어, 통과를 assess를 해서 통과를 하는 건데 돈도 들고 돈이 조금 많이 들고 ANMAC 통과하는데 신청하고 통과하는데 돈도 많이 들고 어, 말하자면 돈도 비슷하게 들고 어차피 여기서 하실 거면 써티를 여기서 따는 것도 저는 좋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다. 왜냐면 더 머리 아프니까요. Assess를 하면 이 서류 내야 되고 저 서류 내야 되고 이 서류도 내야 되고 정말 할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근데 나는 이 서류 만들고 이러는 게 훨씬 나한테는 좋다. 공부하는 것보단 이게 훨씬 좋다 라고 하시면 ANMAC assess 해서 어 이제 일자리를 찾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아우 ANMAC 내고 이거 assess하고 이러는 건 너무 귀찮고 그냥 나는 그냥 호주에서 공부도 한번 조금 해보고 싶으니까 뭐 배우는지도 보고 영어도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써티 쓰리 따시고 어 이제 agreement 된 회사를 찾으셔서 일, 사팔이 비자나 일팔육 비자로 push해서. 근데 사팔이는 뭐가 좋냐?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네, 어, 이제 영어 점수 조금 낮고 어, 써티도 금방 따면 되고 문턱이 낮으니까 문턱이 낮은 걸 이용해서 가셔도 된다. 그 부분에 대해서 선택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잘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good luck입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제가 이따가 어 이제 영상 올리면서 나중에 인스타그램 방문하시면 제가 이 정리한 자료를 조금 이제 읽으면 편하신 분들에게 읽는 자료를 네, 보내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걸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방문해 주세요.